안녕하세요. 핵심 요약 재테크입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분양하는 리버센 SK뷰 롯데캐슬을 알아보겠습니다. 리버센 SK뷰 롯데캐슬은 서울시 중랑구에 위치한 아파트로 총 1055세대 중 30세대를 분양합니다. 지도를 보시면 이와 같이 중화역으로부터 300m가량 떨어져 있고 중화역에서는 7호선 이용이 가능합니다. 청약 신청 조건은 5월 22일 기준으로 서울 및 수도권에 거주 중이어야 하며 서울시 거주자에 우선 공급합니다. 청약 접수 일정은 특별 공급이 6월 2일, 일반 공급이 6월 4일이며 당첨자 발표일은 6월 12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각종 제한으로는 전매 제한 1년이 적용되며 실거주 의무나 재당첨 제한은 없습니다. 다음으로는 공급 대상을 알아보겠습니다. 총 공급 세대수는 30세대로 59 타입 9세대와 84 타입 6세대 등을 분양합니다. 타입별 공급 세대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특별 공급 유형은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 최초 등이 있으며 일반 공급은 85 타입 이하는 가점제 40%, 추첨제 60%, 85 타입 초과는 추첨제 100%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다음으로 분양가는 59 타입 8억대, 84 타입 10억대이고 계약금 10%, 잔금 90%로 납부하며 발코니 확장비는 평형에 따라 2천에서 3천만원 수준입니다. 분양가를 해당 단지의 최근 분양권 실거래가와 비교해보면 24평형이 9.6억, 34평형이 11.6억으로 실거래가 대비 소폭 저렴한 편입니다. 다음은 리버센 SK뷰 롯데캐슬의 장단점입니다. 먼저 장점으로는 7호선 중화역을 도보 5분 내로 이용 가능하고 주변에는 신묵초, 장안중, 중화고 등 학군을 보유하고 있으며 대형마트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한편 단지 주변 환경과 학군은 아쉬운 편입니다. 본 단지는 올해 6월에 준공이 예정되어 있으며 장기 전세 물량 중 일부를 분양 전환하는 건입니다. 마지막 결론입니다. 리버센 SK뷰 롯데캐슬은 올해 입주 예정인 7호선 중화역 역세권 단지로 대중교통을 통해 강남 접근성이 좋은 편이며 중랑천 산책로와 상봉역 대형마트 등 이용이 편리합니다. 다만 단지 인근 환경과 학군은 다소 아쉽습니다. 최근 들어 신축 아파트 분양가가 상승 추세에 있는 점과 해당 단지의 분양권 실거래가를 고려해보면 어느 정도 높은 청약 경쟁률이 예상됩니다. 부동산 및 재테크 관련 핵심 요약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